그게 무슨 말씀이야? 나비가 없다니. 예, 모르겠어요. 그게 뭐, 나비가 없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?
막 꽃은 서 있는데
아, <laughs> 저기.
꽃이 있는데 나비가 없단다.
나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.
아, 꽃도 뭐 호박꽃 늙은 호박꽃인데 뭐하노?
그래, 호박꽃이라도 오라 안 카나 나.
저도 늙은 호박꽃인데 뭐. <laughs>
호박꽃이라도 나비가 오라 안 카나.
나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가.
아, 나도 무슨 말인지 몰랐어.
<laughs> 아이,
잡수이소.
뭐 의자를 막고 또 돌아갔던데.
젊은 우리 또래가 이야기했으면 알아듣을 텐데, 갑자기 엄마 같은 보살님들이 나비가 이게 무슨 말이야 싶어.
<laughs> 맞아.
<laughs> 네.
다 줬다.
네.
어떡하라 그래 되나.
오늘 좀 남았다.
싸중에 이거 단다 다 달았나?
아, 꽃 단다고.
몰라, 안 알아봤어요, 저도.
다 달리는가? 사청에.
잘했겠죠?
거사님 떡 달 수 있어. 난 아직 돈도 안 가왔다. 안 갈라 가라.
개그를 잘해야 되는데, 우리 보살님 대단하시네.
와.
아, 나비가 <laughs> 내가 못 알아들어가. 아니, 연세가 계실수록 개그를 잘하셔야 돼요.
그러니까 이거 10만짜리는 한 거 아니야.
대단하세요. 예.
줄라고 가고 5만짜리는 안 받았다. 영가든 거 5만 원 하고 5만 원짜리 두 개 했는 거.
이거 제사 지내는 방법 다 적혀 있다고.
예, 바닥 한번 읽어보시지, 5만짜리도 왜.
아니?
응?
제사 지내는 방법이 다 적혀 있다고.
몰라?
이제 뭐 아프고 가지.
몰랐어. 나는 언제 받았는데 뭐.
한번 봐요. 제가 한번 있는가.
나 언제 받았는데 모르겠다. 그리고 많이 이제 붙었는 사람들은 이제.
예.
있어.
불교식 제사 의식 꿀팁.
뭐 그런 문답 뭐 그런 거.
그러니까, 21가지 있네.
그럼
26페이지.
21가지.
예, 방법 21가지.
아들, 작은 아들, 큰 아들, 아들, 항상 주면 주지. 이리로 봐. 우리 집 왔,
질문이 보자. 잠깐만요.
이런 식으로 지낸다 하면. 나가 집들은 뭐 이때껏 지내다 막 또 바꾸려고 하나 하고 또 난리치고.
다른
집안 조용해. 그냥,
요새 어른들이 너무 많아가.
맞다.
오늘 아들
질문이 21가지 요 있네.
막 저래 쟁기가 하려고.
그게 중요한 거지.
예, 그래, 저래 쟁기야, 뭐.
예.
저래 돼가, 막, 이거 책 가오면, 우리 집에 갖다 놓으면 막 가가 본다. 막 저기 이름서.
그래 뭐 아들들 거 딸들 거 뭐 이래 올려놓으면 보살이 좀 다 올리는 거죠.
응. 응. 그래, 내가 내, 주는 것까지 해야 되지.
돈도 보살이 내고.
우리 매일 맨날 살림기도도 붙이라고 돈 주는데 30만 원. 정을.
며느님이요.
예, 며느리.
와.